핸드폰 케이스랑 아이팟 케이스를 샀어요. 제가 아이팟 케이스가 고무로 된 케이스인데 이게 조금 오래 쓰다 보니까 조금 늘어났나 봐요. 그래서 이걸 닫아도 이렇게 딱 안 닫혀가지고 안에서는 뚜껑이 열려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 있어가지고 배터리가 막 자기 혼자 막 닳고 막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단단한 이런 플라스틱 제형으로 되어 있는 거를 사봤고, 이것도 제가 인스타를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본 브랜드인데 처음 봤어요. 근데 예뻐가지고 한번 오랜만에 핸드폰한테 새 옷도 입혀줄 겸 해서 <laughs> 화이트로 이렇게 케이스를 사봤습니다. 예뻐요.
많이 많이 드세요. 잔뜩 구웠으니까요. 자, 여기요. 고마워.
아래 있는 녹색 발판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세요. 레스토랑 칸에 성인 기준 4명까지 피크닉 가능합니다.
나 방금 봤어.
여기 있다.
위에 있어. 위에. 엄마 빨리 봐.
네, 저 핫도그 하나 주세요.
서울대공원 대형 주차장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살짝 고민했었는데
안 되지, 안 되지.
선생님, 웃어주고. 마카.
옛날 신발 벗고 유모차 위로 올라가. 그래도 돼.
여기 바로 뭐야?
아, 예. 아니 그리고 각자 제가 저도 그렇고 그룹 활동이 예, 뭐 다들 이제 다 예, 그래서 저희가 린다로 오늘은 좀 살짝 닉네임을 좀
해외에서 온 린다라고
요즘 애들 이름을 찬다고.
화려한 벨트가 나를 감싸네. 예, 벨트 안전 벨트인 듯. 예, 지금 뭐 벌써 시작됐습니다.
제가 머리 자르고 잠깐 올리브영에 들려갖고 좀 사온 게 있어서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에센스를 하나 샀고요. 닥터지 제품이고 이름이 뭐지? Clear Soothing Active Essence라고 써있네요. <laughs> 지금 이제 가을이 오니까 또 귀신같이 피부가 또 건조해지고 각질이 조금 일어나는 것 같아갖고 한번 사봤습니다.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걸로 집어왔습니다. <laughs> 이거랑 그리고 마스크팩 지금 세일한다고 이 마스크팩 하나에 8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5장을 한번 사봤어요. 5장 사왔고 그다음에 스킨이 다 떨어져서 이건 원래 제가 쓰는 제품이고 근데 여기 안에 이제 이런 화장솜이랑 이런 통 같은 걸 같이 주는 그런 기획 세트 같은 건가 봐요. 저는 이거 계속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또 샀고 약산성 토너를 샀고 요즘에 또 두피가 너무 건조해지고 가렵고 조금 비듬도 있는 것 같아갖고 각질이 좀 일어나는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라우쉬 샴푸고 좋다고만 들었고 한 번도 사용해보진 않았는데 이번에 한번 써보려고요. 지금 너무 두피 머리가 너무 간지럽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기대가 돼요. 어떻게 될지. 이렇게 사왔습니다. 저는. 이거는 컬리에서 산 겁니다. 뭐냐면 초바니를 샀어요. 드디어. 제가 하도 실패를 해가지고 이번엔 재입고 알림을 해놓고서 재입고 알림이 뜨자마자 결제를 했어요. 그래서 플레인 이게 각각 두 개씩이거든요. 플레인 두 개랑 복숭아 두 개, 이거 블루베리 두 개, 딸기 두 개 이렇게 한번 사봤어요. <laughs> 꽤 많이 샀네. 부지런히 먹어야겠어요.
사람이들. 오렌지 주스 먹을 사람. 아, 안 되겠다. 나 방금 양치해서 안 되겠다.
저놈의 고백. 아니.
혜진이가 지우래.
MMM? 삼촌한테 혼나.
부실 거야.
바로 아셔. 아이, 그만, 아이, MMM도 하지 마.
7시 18분입니다. 제가 오늘 오를 등산 코스입니다. 정상까지 올라갈 예정이에요.
타워가 10조 어딘가 있어. 네, 롯데타워는 아니야. 지금 보여? 야, 저기 보면
이렇게 카메라를 켜두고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laughs> 오늘 제가 갑자기 등산을 다녀온 이유는 제가 한 4, 5개월? 5, 6개월 정도 전부터 갑자기 멘탈이 너무 조금 불안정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처음 한 두세 달 동안은 조금 무시를 하면서 지내다가 이게 직장인이면 다들 겪는 스트레스겠거니 하고 그렇게 무시를 하고 지내다가 이게 어느 순간 갑자기 조금 저한테 어떤 크게 조금 다가오는 그런 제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증상들 같은 걸로 이렇게 나타나더라고요. 예를 들면 진짜 토할 때까지 폭식을 한다던가, 진짜 조금 안 좋은 생각이 든다던가 이런 식으로 조금 전에 없었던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서, 그리고 약간 불안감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조금 일상생활이 조금 힘들었어요.
그렇게 한 몇 달을 지내다가 이제 점점 그게 최고점을 찍을 때쯤에 저는 이제 퇴사를 하겠다고 회사에 이제 말을 했고, 지금은 이제 퇴사를 했습니다. 9월 달까지 업무를 했고, 이제 퇴사, 오늘이 4일 차네요. <laughs> 그래서 처음 퇴사하고 1일 차에 이제 금요일이었어요. 30일이 목요일이었고, 이제 금요일 날 제가 일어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등산이나 한번 갔다 올까? <laughs> 등산을 하고 왔었는데 꽤 좋더라고요. 되게 힘든데 올라가면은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일단은 아무 잡생각이 많이 없어져서 좋았고, 그래갖고 오늘도 등산을 다녀왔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많이 괜찮아진 상태고, 제가 이거를 한 달 전에 이제 퇴사를 하겠다고 회사에 전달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제 업무를 회사에서 많이 배려를 해주셔서 업무를 많이 빼줬어요. 제가 갖고 있던 업무들을 많이 이제 배제를 시켜줘가지고 지금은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차츰차츰 괜찮아져서 지금은 많이 회복을 한 상태고요. 제가 제 업무 자체가 원래 조금 항상 뭔가 안 그런 일이 어디 있겠냐만 항상 이렇게 막 선택을 해야 하고 뭔가 결정을 해야 하고 계속 계획이 바뀌고 수정이 되고 나는 거기에 계속 맞춰가야 되고 계속 소통을 하고 막 이래야 되는 업무였고, 그다음에 제 성격도 조금 제 성격 자체도 조금 예민해요. 예민하고 그리고 조금 완벽하고 싶어 하는데 <laughs> 저는 100%를 다 하고 싶은데 항상 그게 안 되거든요. 100%를 하고 싶지만 내 능력치는 그게 안 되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자책감도 되게 심했었나 봐요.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들이 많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랬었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많이 괜찮아진 상태고, 원래는 병원을 퇴사를 하고 나서 병원을 다니려고 했어요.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진짜 귀신같이 퇴사를 하니까 조금 <laughs> 괜찮아지는 그런, 지금은 이제 병원을 딱히 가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조금 지켜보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등산도 다녀오게 되었고 조금 몸을 좀 많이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지금 멘탈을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지고 멘탈이 불안정해지니까 저도 친구들 만난 지 벌써 한 몇 개월이 지났거든요. 대중교통을 타고 친구들을 만나러 가기도 조금 제가 좀 두려웠고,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서 그 친구들을 대할 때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 그런 것도 불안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계속 만남을 피해왔고 그게 몇 개월이 지났는데 주말에는 그냥 제가 뭔가를 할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무기력하고, 그리고 무기력해서 누워있다 보면은 괜히 생각만 많아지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좀 괜찮아졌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등산을 하고 왔으니까 이제 빨리 씻고 밥을 먹든 좀 쉬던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피곤하고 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안녕.
저도요, 저도요. 자, 그럼 시작한다. 단돈 5만 원 알짜배기 여행이 더 고급스러워 보여. 확실히.